꼬치아게였나요, 자기? 그거 이름 뭐였죠?
쿠시아게.
푸시아게? 푸시아게?
네, 쿠시아게. 꼬치튀김. 꼬치튀김이죠, 우리말로 하면.
여기 아닌가요? 우리 숙소에서 2분 거리네.
그러니까 이게 맞아?
すみません. 카운터 테이블.
카운터. 네. 왜 이렇게 우물쭈물해요? 어차피 나도 못하는데, 이분은.
왜냐하면 후타리인데 후타치라고 해서 인기 소치.
자신감이죠.
여기 스타트 오더가 있거든요. 후타리,
뭐야, 후추, 계산, 아, 다 있네.
푸드. 근데 음식이 없는데요?
失礼いたします。こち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ちょっと押してくださいね。
It is not working. This. <laughs> 네.
せーの。
어?
<laughs> 매직.
すごいね. <laughs> 사장님이 마법을 부리니까 이렇게 됐죠?
응. 한 번 더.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프리미엄 몰트 산토리 건가?
そこで。
진짜 맛있다.
맛있다.
향기로운 에일.
지금 이게 양이 많은데 이것도 한 얼마지 이게? 3만 원 아니죠?
3만 원.
두 명이서 나눠서 계산할 것까지 해놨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レンコ。 이게 치킨이고.
チキン。
아, 아, 치킨, 치킨.
あ、いやいや。鳥。
토리.
아, 토리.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토리, 햄카츠.
いや、そうそうそうそう、あ、よかった。山芋。
아?
山芋、芋、みょん。これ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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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美味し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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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オッケー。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laughs> 설명 잘해주시네.
순서대로 닭가슴살, 햄카츠, 참마, 돼지고기, 전갱이, 연근.
어, 돼지고기, 전갱이, 연근.
이거를 이제 소스에, 여기 그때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되겠죠?
네.
저희 뭐부터 먹어볼까요? 닭가슴살.
감사 추천.
이 소스로 여기 부어 먹는 걸까요?
그렇고 조금씩 구워 먹는 거 아닐까? 오, 오케이. 어때요?
미쳤다.
맛있어?
다 아는 맛이고 한국에도 있을 법한데.
네. 소스는 어떤 맛이야?
소스 돈가스 소스. 근데 짭짤하고 간이 진짜 잘 돼.
와, 이거 KFC 그 치킨 너겟을 엄청 고급스럽게 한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먹어본 맛이지. 근데 가슴살 같진 않아.
다음 것도 드셔보세요.
이거 돼지고기 어때요?
돼지고기 좋죠.
다음 건 돼지고기로 먹어볼까요?
네.
소스 좀 뿌려주세요. 살짝만 뿌려주세요, 저는.
아이고.
아이고, 잔뜩 주시네?
아, 이게 확 나오더라고. 속이 좀 빈 것 같은데?
고기를 내가 다 먹었어.
아니, 이러시면 어떡해요.
나머지 다 드세요.
<laughs> 어때요?
이건 좀 질겨요. 드셔보세요.
근데 아직 많이 남았어요.
네.
저는 속에다가
와, 또 고급 기술 가시네.
속에다 넣었어요.
다 드셨네? 고기만 드셨네.
거기 더 있어.
어때요?
돼지고기 튀김, 아니, 돼지고기가 근데 삶은 느낌? 그 살짝 후지? 후지 같은 느낌인가?
질기죠?
아, 좀 질기진 않았는데? 아, 맛있고, 맛있네. 잘하시네, 요리. 이거 뭐라 했지?
햄까치요.
자기가 되게 기대하고 있잖아.
네. 먹어볼게요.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큰 법이. 저는 바로 이걸로 갑니다.
좀 평가를 해주세요. 어머!
평가요?
아니, 드세요, 드세요. 아니, 그런 이유가 있겠지.
입 가시모 하고 평가할게요.
네.
왜냐면 이거는 오이시라고 하셔서.
맛있어? 그게 마지, 마.
나가 제일 맛있다.
그래? 무 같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마 먹어봐. 햄카츠는 평가하면요. 우리나라에 그 싸구려 소세지 있어요.
그 밀가루 맛 나는 거?
아니요. 싸구려 맛 나는 거. 급식에 나오는 햄. 그러니까 돈육이 60%도 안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맛이 나요. 그래서 조금 실망이.
아, 이거 부대찌개 들어가네, 그냥.
그런 느낌.
햄 향이 좋은데?
그러세요? 저는 이런 식이라면 진짜 햄카츠 곤란해.
아니, 근데 나는 그 기대가 크진 않았어서 실망이 크진 않은 거죠.
저 자기는 저걸 왜 먹지?
햄은 햄이다. 햄은 햄이다.
저걸 왜 먹고 싶어 하지?
그랬죠. 근데 이런 게 이제 4박 5일 동안 많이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말씀은 제가 실망하는 모습에 사봐. <laughs> 왜 울고 계세요, 실씨?
아니, 보여진다 이거지. 나는 이제 자기의 기대를 이제 뭐 이렇게 짓밟고 싶진 않으니까. 자,
이미 밟으셨는데. 어때요? 마.
감자인가? 감자 같다. 되게 맛있다.
맛있죠? 감자 같은데 그 특유의 뭐죠? 전분 맛 안 나잖아요.
네. 이게 감자였으면은 안에 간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맛있어요.
근데 간이 없는 또 다른 매력이 있네. 바삭한 느낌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네, 전갱이 자기가 먼저 먹어봐요.
전기는 또 제가 또 주문을 걸었으니까.
네.
소스 뿌리는 게 제일 오래 걸리죠.
생선가스 아니에요.
그럼요.
전갱이 튀김이에요. 살짝 등푸른 맛이 나.
진짜?
어.
등푸른 맛? 이 껍질 부분 먹어서 그런 거 아닌가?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어머, 어머. 그쵸? 이거 생선가스 아니죠? 등푸른 생선 맛이 나죠?
고등어.
그쵸? 고등어.
고등어를 튀겼어.
고등어 튀김 나요.
아우, 연근으로 입다니.
오, 맛있지 않아요? 그래도?
연근 진짜 맛있어. 야채를 잘하네, 이제.
아, 이거 맛있다.
정말 맛있지?
담백하네.
그치? 저 종이 뭔지 알았어. 찐치로야. 주사위 굴리는 거였어.
왜 이거를 여기서 주문하는 거야? 친칠라로? 아, 홀수만 아니면 된다.
이렇게 설명돼 있다, 자기.
아, 1 두 개면은 무료고, 1 말고 이제 다른 숫자들이 두 개씩 나오면은 이제 메가 조끼.
네.
두 주사위의 합이 짝수. 아, 오케이. 그건 그대로고.
그냥 던지면 되죠, 자기.
1, 1이야. 그러면은 메가잔 무료고,
<laughs> 그거는 계속 써 있었고요.
짝수면 무료.
네.
이거는 이제 1, 1, 1이 아니고 2, 2, 3, 3, 4, 4나 이제 무료.
아, 두 개 짝이 맞았을 때.
아, 무료. 그럼 자기가 한번 굴리세요.
아, 제가 시킨 걸로 하고?
네.
그게 낫겠네요.
네.
기대가 되네요. 뭐가 나올지.
어머.
벌써부터 손이 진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어머.
네, お願いします. 예, Gambler. Gambler? Yeah. It's white.
여기.
아. 奇数なんで、メガジョッキです。大きいやつ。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기 메가 다 드실 수 있겠어요?
캔을 내일 먹으면 되죠. 이만큼 커. 와, ありがとう.
Thank you.
우와, 독특하네요.
와사비일까?
생강일 거야. 마늘이랑 생강 같아. 큐브 형태로 돼 있는 거.
냄새는요, 육포 냄새가 나요. 저희 먹어보세요. 아, 어때요?
뭔 맛이야?
<laughs>
육포라기보다 좀 되게 잘 만든 햄 같아.
맛있는데?
응.
이번에 이거 찍어 먹어볼까요? 이게 뭘까요? 간장이었네요.
멋져.
안 찍은 게 나. 너무 짜. 김보롱 먹어봐. 생강.
아, 근데 힘줄이 많아 보이네.
이거 해줘. 그 다음에 마늘이랑도 먹어봐. 그 다음에 새시도 먹어봐.
생강이야.
응. 아까 여기 메뉴판에 같이 먹으라고 써있더라.
매력 있네? 뭔가 시너지가 나는지 잘 모르겠어.
생강이랑? 저도 느껴볼게요.
생강을 좋아하나? 여기 사람들.
맛있네요, 저는. 그건 마늘. 전 생강이랑 너무 좋은데요?
아, 난 마늘 좋다. 이거 마늘 되게 세다.
진짜? 진짜? 어우, 엄마가 김장하는 맛인데요? 돼지 마늘?
마늘 향이 왜 이렇게 세지?
이거 짠 형태로 보면은 슈퍼에서 파는 그 튜브로 된 건데 상당히 좋다.
큐브, 간 거 같은데?
응?
간 거 같아, 지금.
달다고?
아, 지금 갈아서 나온 거 같다.
아, 설마. 그럼 진짜 감동인데? 감동스러워? 숙소 앞이라 좋네요.
응. 돌아갈 걱정 안 해도 돼.
맞아.
근데 일본 사람들 많이 오네.
응. 현지인이 엄청 많은데?
어?
현지인이 엄청 많아. 현지인.
아, 왜냐면, 하초보리에, 좀 이 외지잖아, 외지, 생각보다. 아닌가? 야, 근데 이 하초보리 역 바로 앞이니까 외지도 좀 하기 좀 그렇고.
역세권이에요.
근데 무슨 먹자골목이 아니잖아.
맞아. 그리고 역 자체도 엄청 조그맣고 그러더라고. 이건 뭘까? 이걸로 먹어볼 걸 그랬다. 선토리 진?
진 하이볼이겠지?
진 싫은데 다행이다. 이랬다 저랬다.
아, 육포 괜찮은데요? 아,
옆에 아저씨도 메가를 열심히 드시고.
아니, 맞아?
<laughs> 이제 재밌어졌어. 자기는 나만 보이지 지금.
아유, 일본 분위기예요, 지금?
<laughs> 자리 바꿔줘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